안녕하십니까. SKIS 뉴스의 김기령,
김인찬 아나운서입니다.
이번 오월 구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싱가포르 지회가 주최한 통일 골든벨이 진행되었고 SKIS 학생 모두가 골든벨을 울리기 위해 도전하였습니다. 그중 십이 학년의 신성호 학생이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신성호 학생의 우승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김세윤 기자.
안녕하세요. 김세윤 기자입니다. 오늘은 통일 골든벨의 우승자 신성호 학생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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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섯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당연하게도 우승 소감입니다.
아, 일단 우승해서 정말 기쁘고요. 되게 우승할 거라고 예상을 못한 대회였는데 어쩌다 우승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어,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자신이 우승할 것을 알고 있었나요?
아니요, 제가 항상 실수가 많기 때문에 무조건 한번 실수해서 탈락할 줄 알았는데 이번 대회는 패자부활전이 많아가지고 그런 점이 극복이 되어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답변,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어, 이번 통일 골든벨에 대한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딱히 공부한 건 없고요. 이제 그냥 시험 들어가기 한두 번, 시험 들어가기 전에 그 나눠준 용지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한두 번 읽어본 게 다인 것 같습니다.
오, 대단하시군요. 어, 그러면 이번에 우승함과 동시에 한국 본선 진출권을 얻게 되셨는데 한국에 가게 된 것은 기대가 되나요?
일단은 한국에 가지 아- 않았고요. 이유가 그때 본선 날짜랑 저희 원서 접수랑 겹쳐가지고 피치 못하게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이고, 음, 아, 많이 안타깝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신성호 학생의 동생 신성진이 무대에서 춤췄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되게 조용하는데 나와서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위해였어요.
의외였군요. 아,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삼일과 오월 이십사일에는 중등 국제교류 행사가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SCSS 학생들과 함께 게임, 운동과 더불어 케이팝 댄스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다른 학교의 학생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며 친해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영어 학습을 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팔일에 학교에서는 창의 수학 탐구 한마당이 개최되었습니다. SKIS 학생들은 수학적 개념을 활용하여 방탈출, 포스터, 노래 제작 등의 여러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이 날은 평소 어렵고 멀게만 느껴졌던 수학의 재미를 직접 체험하며 수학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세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세윤 기자.
어, 안녕하세요. 오늘 파이데이 인터뷰를 맡게 된 김세윤.
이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먼저 간단한 질문 두 가지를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어, 오늘 참여하는 학생들이 행사를 즐거워할 것 같나요?
네, 즐거워할 것 같습니다. 우리 시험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친구들이 재밌게 수학을 접할 수 있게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중고등학생들 모두 좋아할 것 같고, 오늘 초, 특별히 오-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도 이렇게 참가해 주셔서 어, 너무 어, 축제 분위기가 잘 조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들이 수학에 관해 많은 것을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저희 파이데이라서 파이에 대한 어, 연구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광범위한 수학 관련된 주제들로 우리가 포스터와 유씨씨, 그 다음에 방탈출, 뭐 다양한 활동들을 준비했기 때문에 학생들의 어떤 수학적인 역량을 기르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이 학년 참가자 이정빈입니다.
네. 어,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 이번 파이데이 행사는 기대가 되나요?
어, 원래 삼월 십사일에 했는데 왜 오늘 하는지 모르겠고 전통을 어기지만 그래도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파이데이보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혹시 간단하게 계획된 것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지금 여덟 개 모았는데 어, 두 개 더 빨리 모아서 어, 상품 받고 마음 편히 놀겠습니다.
유월 육일 싱가포르 내셔널 스타디움에서 한국과 싱가포르의 월드컵 예선이 개최되었습니다. SKIS 학생들 역시 경기에 많은 관심을 가졌고 한국 축구팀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경기장을 방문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한국과 싱가포르의 경기 결과는 칠 대 영으로 우리 선수들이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며 큰 점수차로 승리하여 매우 자랑스러웠던 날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칠월 십이일에 고등학생들은 난양 폴리텍과 국제교류를 했습니다. 난양 폴리텍 학생들과 같이 젠가, 컵 stacking 등 여러 가지 게임을 하며 친목을 다졌는데요. 자료 화면으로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칠월 십육일 고등학생들이 그동안 열정적으로 진행해온 알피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알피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한 학기 동안 피땀 흘려 노력해온 결실을 교우들과 선생님들 앞에서 발표하며 여러 흥미로운 주제와 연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등 해당 발표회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인터넷 자료 조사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실험을 진행하고 코딩을 하며 데이터를 수집하고 결론을 도출하는 뜻깊은 여정이었습니다.
Okay, I'm gonna give you a first question. Uh, how effective were the visual aids and materials used in the presentation?
Um, the visual materials used by some groups, especially those that are very technical or scientific, all right, um, the diagrams um, were very useful because um, not every judges or audience know the um, content. And so I think the diagrams made it very easy for the presentation to be understood by the audience.
Mm, thank you for your answer. Second question is, were the graphics and visuals clear and relevant to the content?
Um, mostly they were qu- quite um, relevant to the topic. All right, um, a lot of groups um, were collecting data to test their hypotheses, and I think the graphs, pie charts were very helpful in help us understand uh, the analysis given by the students for the various topics. However, for some groups, even though the audience may know the content very well, but because the presentation is only seven minutes, all right, it is important um, and useful, all right, to express the content using visual aids so that the audience can actually comprehend the material in a very short time.
Uh, I agree with your opinion. Thank you for your answer.
Thank you.
Thank you.
새 학기가 시작되어 설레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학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우리 학교를 이끌어주신 전교회장 이준엽 선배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학생회장 이준엽 학생을 모셔봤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현 학생회장 이준엽이라고 합니다.
네, 짧은 소개 감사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드릴 텐데요.
네.
이번 학생회장이 되어 많은 경험을 쌓았나요?
아, 네. 정말 많은 경험을 쌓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랑 대화도 해보고, 학생회를 하면서 이제 반장하고 얘기를 하면서 하- 어떤 학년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많은 경험을 좀 쌓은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다음 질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번 학생회장이 되기 위해서 공- 내세운 공약들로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저는 일단 학생 신문고하고 이벤트 추진, 그리고 수학여행이 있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 번외로 이번 수학 여행과 관련돼서는 저희 십이 학년은 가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 정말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십이 학년 분들 되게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인데 어, 선생님들께 여쭤보니까 십이 학년 이제 빠지는 학생들도 많고 지금 현재 한국에 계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면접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십이 학년들이 이 학기에도 없을 거다. 그래서 수학여행에서 제외를 했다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그 공약을 제외한 나머지 공약들은 되게 잘 지켜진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비결은 어떻게 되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비결이라 할 만한 게 있나요? <laughs> 그냥 한 달에 한 번 학생 신문고 올리고 학생들 원하는 거 이제 거기서 읽은 다음에 최대한 저기 사무국에다가 보고 올리고 뭐 이벤트 추진이라고 할 것도 이제 스포츠데이 하고 저희 SKIS 나이트 같은 거 많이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고요. 한글날도 네, 이 학기 돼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수학여행도 이제 이 학기 때 가야죠, 저희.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어, 학생회장이 되면서 많은 이득이 따름과 동시에 이제, 어, 챙겨야 할 많은 책임도 있을 텐데요. 어떤 책임 같은 게 있었나요?
음, 책임이라 그 행사 같은 거 진행할 때나 이제 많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서서 연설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모범을 보여야 되니까 학교에서 좀 단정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던가 좀 일, 다른 학생들과 다르게 좀 선생님들한테 또 눈도장도 찍고 <laughs> 여러 가지로.
음.
네.
어, 내년 회장 후보로 나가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무슨 말을 전해주고 싶나요?
내년 학생회장 후보로 나가는 친구들이라 불, 약간 좀 학생회장 선거 나간다 하면은 되게 크게 크게 생각하시는데 다들 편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예, 편하게 준비하시고 그 연설 올라가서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려오세요. 그게 가장 <laughs> 네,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상으로, 어, 이준엽 학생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KIS 뉴스 아나운서 김기령.
김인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